뭐예요, 형님? 고프로?
백오지.
아, 유튜브에 형님?
일찍 오면 이 앞쪽에 가가지고 콩나물 국밥이라도 한 그릇 먹고.
먹고 해야죠.
상당히 오래.
카메라 갖고 와, 카메라 갖고 왔어?
예, 고프로면 되지. 아, 액션 프로구나. 이야. 액션. 이야.
몸프로. 기현이하고 혼내려고? 기현이하고 찬욱이는 어디 가다 두고 어,
기현이 부산으로 오는 한 명. 오늘 그 워크숍에 참석 많은 인원 참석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그 출발하기 전에 저희 그 지구촌 여행사 김태용 대표님께서 간, 간략하게 오늘 일정 소개해 주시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구촌 여행사 김태용입니다. 예, 오늘 그 남악 로타리 클럽 어, 워크샵 행사를 예, 축하드리면서요. 그 제가 일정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여덟 시에 출발해서요. 어, 일 차 목적지가 거제에 있는 포로 수용소입니다. 거기 관람하시고 바로 옆에 이제 식당이 있는데 거기 예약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어, 거기서 점심 드시고 오후에는 부산으로 가서 일정을 합니다. 해운대에 가서 어, 오륙도 유람선 타시고 그리고 저녁에 예, 만찬 하시는 걸로 이렇게 오늘 스케줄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하여튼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 저희 버스 출발하면서 저희 행사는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편히 쉬고 계십시오.
수영장도 있다고 막 나마다 시설만 갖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주무시고 계시고요.
나이 먹으니.
아 빨리 좀 찍어라. 연비 안 해.
근데 뭘 또 사진 찍으라고 하냐? 어?
뭐야 이 새끼.
어, 저 건물 옛날에 불났어.
오늘 형님 제가 볼 때는 모자 한 명 날릴 거 아니에요?
해주세요 인사.
우리, 우리 동네 우리 동네 유람선도 우리 동네 유람선도 못
예? 그러죠.
넓이 안 해요. 아 그래요? 여기까지 왔는데 왜 안 타고?
오 씨발 아파.
양우형들은 먼저 맞아.
오른쪽 돌아올 때까지 그거 두고 있겠다.
테이블이잖아, 테이블. 맞아, 맞아, 맞아.
나 좀 이따 줄래.
손, 손 누르면 안 돼.
뭐 보도 이런 거 되죠.
아, 거 봐.
다 피해버려. 저 지금 와서 피해버려.
일곱말.
들어와! 알아! 얼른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非常适合端坐在岩石上乘凉。在此地附近，两位医生把日本兵将领灌醉后，抱着将领一起投水身亡。此地即当时安葬两位医生的地方，因而被称为二祭台。二祭台经常可见，即使在零三年十分罕见的萤火虫，因为这里是西面海岸，也是。
어떤 것은 발로 굴려서 가는 거냐? 여기까지야. 우리 지금 아이스크림 하나 더 먹으려고 했는데 또 범준이 갔다 애기들 녹이고 막 그래야 어? 그거? 가만히 있나?